에코프로가 지금 고점 대비해서 백만 원까지 거의 삼십삼 퍼센트 빠졌거든요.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기술적 반등이 단기적으로 올라올 겁니다. 자, 기술적 반등 올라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무조건 급강하는 부분은 거의 없어요. 근데 여기까지 한 백이십만 원대? 백이십만 원대 올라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칠월 이십팔일이 언제냐면은 요때입니다. 이때 과연 추세가 고점이 나오는지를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에코프로 이때 고점이고 현재 내려왔습니까? 올라오면 얘는 또 빠집니다. 일단 저는 칠, 팔십만 원대까지 또 빠진다고 했죠. 칠, 팔십만 원대까지도 빠진다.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 에코프로랑 포스코는 이제는 우리 계좌에 없어야 된다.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. 강조해서 말씀드린다고 했어요. 이때 여러분들 댓글을 보면은 포스코는 이제 시작인 리튬 시작도 안 했어. 물론 시작 안 했죠. 시작 안 했는데 먼저 일단 눌러야 된다고요. 요때 딱 말씀드리고 나서 지금 내려왔어요? 내려왔잖아요. 안 올라갔잖아요. 못 올라갔어요. 하락이 보이는데 어떻게 올라갑니까? 포스코 시작도 안 했다. 장기 투자하면 두려울 게 없다. 응원합니다. 정말 응원합니다. 장기 투자하면 사실 두려울 게 없는 건 맞아요. 떨어지면 모아가서 좋고 올라가면 이익 나서 좋고 좋습니다. 내려오면 추가 매수 예정임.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던 게 칠, 팔십만 원대잖아요. 칠, 팔십만 원대 왔습니다. 어제 만원의 행복 들으신 분들은 지금 이 에코프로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아실 거예요. 응, 너 삼전사 당장 감사합니다. 떨어질 때마다 그냥 계속 사고 이 년 보렵니다. 응원합니다. 이 년 뒤면은 뭐, 예, 이 영상 박제해 놓을게. 감사합니다. 어디 이렇게 박제를 이렇게 잘 해놓으셔서 아, 이때 민영님이 잘 맞추셨구나. 주변 사람들 잘 안내해줘야지. 감사합니다. 동차 많이 응원해주시고 홍보해주시고 감사합니다. 기술적 분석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기술적 분석이 생각보다 대중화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신뢰도가 많이 높지 않은 것은 좀 사실인 것 같아요. 우리가 열심히 하는 거지 저분들한테는 뭘 할 필요는 없다. 모르는 게 죄는 아니니까요. 기술적 분석을 열심히 분석을 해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몇 가지 방법 중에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기술적 분석을 공부하는 방법이다. 이거를 꼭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